자, 27번을 이제 또 한번 풀어볼게. 자, fx가 있는데 이 앞에가 1이래. 자, 이랬을 때 이 문제를 풀어볼 거야. 27번은 뭐 원래 3등급 정도를 위한 학교 문제인데 이게 실제로 풀다 보면 힘들어, 그치? 3등급은커녕 2등급은 돼야 요거를 어떻게 맞춰볼 수 있을까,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한번 해볼게요. 요걸 미분 한번 해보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자, gx를 해보면 f의 요거에 이렇게 돼 있네, 그치? 자, 이것도 미분해볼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 빨리 풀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미리 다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이거야. 근데 실제 수능에서 이거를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면 막 쓰는 수밖에 없어, 그치? 자, 어찌되었든 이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0, g0에서 그림이 어떤 gx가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가 뭐 x축 y축인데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야. 0, g의 0 이런 식으로. 여기 뒤에 막 어떻게 생길지 몰라, 우리도 아무도. 근데 보면 읽어보면 여기를 접한대. X축에 접한대. 그러면 아, G의 0이 0이구나. G의 0이 0이구나. 그리고 이거의 순간 기울기도 얼마가 돼? 이거의 순간 기울기도 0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 그러면 G의 0 얘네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치? F의 2의 0승 플러스 2의 0승은 0이니까 이거 1, 어차피 1이야. 그러면 F의 1은 아, 마이너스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0을 여기다 0, 0, 0 집어넣어 볼게. F'의 2의 0승, 2의 0승 플러스 2의 0승은 또 0이야. 어차피 1은 1이니까 이것도 해보면 이것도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맞아. 자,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힘이 다 붙여, 그치? 자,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면 요거는 요렇게 지워버리고 다시 요거를 여기다 써놓을게. 자, 여기 써놓게. 자, F'의 1은 마이너스 1 됐어. 똑같네, 이건 값이, 그치? 자, 그런데 여기 지금 gx 역함수가 나온대. 자, gx의 역함수가 있다는 얘기는 이 말 자체가 뭐냐면 이 그림 자체가 증가함수이거나 혹은 감소함수라는 얘기야. 즉, 기울기는 요렇게 써야 되겠지? 기울기가 0보다 같거나 크다, 증가한다. 기울기가 0보다 같거나 작다, 기울기가 감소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 자, 근데 마침 gx를 요 prime 보면 여기 지금 2x, 2x를 묶어볼게. 여기 묶어보면, 이렇게 묶어보면 f의 2의 x승 prime 플러스 1이 이렇게 돼 있어. 자, 얘가 근데 얘는 무조건 양수야. 그치? 이 x승은 무조건 양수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 어차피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뭐 우리가 2x일 때 뭐 2x는 4 뭐 이런 거 부등호일 때 필요 없잖아. 이 상수 같은 거는 필요가 없어. 그럼 얘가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음수가 될 수도 있어. 얘가 음수가 될 수도 있어. 자, 그럼 이게 뭐냐를 봐야 되겠네. 지금 현재 얘가. 그치? 자, 그런데 문제에서 지금 얘랑 얘랑 하는데 지금 fx 자체를 보면 원래 여기 보면 맨 앞에가 3으로 되어 있어. 자, 3에 2x승의 제곱 플러스 2의 a의 2x승 플러스 b가 있는데 이게 2x승을 3의 m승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 자체가 몇 차 함수 같아? 꼭 마치 2차 함수 같지? 2차 함수. 2차 함수에서는 이 형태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 앞에 양수니까. 그치? 근데 음수 같은 거 봐봐. 음수는 무조건 음수가 이 그림 이 자체가 원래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 근데 무조건 같거나 작아야 돼. 근데 이 형태는 이렇게 생긴 형태는 이런 거 그냥 있을 수도 있어. 음수가 될 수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건 할 수가 없어. 자연적으로 이거는 요거란 뜻이야. 요거. 그치? 다시 그러면 f prime의 2x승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같거나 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어. 됐지? 여기까지 됐어 이제. 자, 그 다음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플러스 1을 넘기면 뭐 요렇게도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이제 fx를 구할 건데 요걸 잘 봐야 돼. 요걸. 자, 만약에 어떤 f가 만약에 1이 있는데 0이래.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1, 0 여기죠. 이게 2차잖아. 2차. 아, 요거. 봐봐. Prime. F prime 요게 2차, 2차, 2차 함수의 2차 함수. 이거란 뜻은 이 그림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지. 맞아? 근데 F prime의 1인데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은 뭐야? 이 그림이 한 칸 내려왔다고 생각을 해주면 되게 좋아. 그러면 아, 요거는 원래 여기 같은 경우가 x-1의 제곱 형태니까 요건 어떻게 써야 돼? x-제곱 1 마이너스 1까지 쓰면 되겠지, 그치? 이거 이해 가는 거지? 그럼 결국 fx prime 자체가 어떻게 3에 맨 앞에가 3이니까 x-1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쓰면 요거는 성립하겠지. 요거. 그치? 다시 이걸 적분을 해. 적분 prime의 x는 3의 x-1의 제곱 마이너스 1에 적분을 해서 이제 fx가 나올 거야. 그치? Fx가 나오면 이건 약간 연산이 필요하지. 쭈루루 또 연산을 해야 돼. 연산을 어찌어찌 하고 나면 예를 들어 여기 어떻게 되냐면 x-1의 3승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빠르게 한 거야. 그냥 적분하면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는. 근데 여기 지금 보면 또 여기 있어. 1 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는데 그러면 연산해 보면 c의 값은 얼마 나오냐면 c의 값이 0이 나오게 돼 있네. 0.
이렇게. 그치? 그래서 fx 값을 요렇게 구한 거야. 자, 다시 여기다 써놓을게. 그럼 fx는 x-1의 3승 마이너스 x라는 거를 이렇게 또 해놨어. 자, 그 다음 이제 보면 이제 문제가 뭐야 이제? 아, 역함수를 갖는데 그러면 gx 자체, gx 구해보자. 그럼 gx는 요거잖아요, 요거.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다가 자, 2의 x승 마이너스 1의 3승 마이너스 2의 x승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치? 여기 지금 여기다 넣은 거고, 아니구나, 맞지? Gx 됐고 플러스 2x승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0, 여기가 f의 2x승 되는 거니까, 그치? 자, 어쨌든 여기 사라지고 나면 자, gx는 2x 마이너스 1이야. 자, 여기서는 그냥 뭐 원래는 이런 공식도 있었어. 뭐 역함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강제로 외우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거 그냥 우리 역함수 구해보자. 어떻게? Y는 2x승 마이너스 1의 3승이라고 쓰고 x랑 y 바꿔. 여기 x로 바꾸고 여기를 y로 바꿔보자. 이제 y는으로 바꿔볼게. 그럼 x의 3분의 1승에 2의 y승 마이너스 1. 자, 2의 y승은 x의 3분의 1승에 플러스 1 넘기면 y는 ln의 x의 3분의 1승 플러스 이렇게 되겠다. 그치? 요게 바로 뭐야? 요게 바로 hx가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이제 hx 이제 뭐 구하는 거지? Hx prime 8, 아, hx 이거 구해야 되겠네. 미분한 거 이거 미분 구해보자. 그럼 x의 3분의 1승 플러스 1분의 1에 1고 곱하기 요거 미분하면 3분의 1의 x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자, h prime에 8 넣어주면 요건 얼마가 돼? 요건 2 플러스 1분의 1 되고 곱하기 3분의 1에 요거 넣어주면 8 넣어주면 2에 3승 해서 싹싹 해주면 4분의 1 나올 거야. 이렇게. 그러면 3, 3, 9, 4, 36분의 1 나오겠다. 36분의 1 이렇게. 그치? 여기서 이 문제가 끝났네. 그치? 쉽지가 않아. 맞아?